今度の映像では、京都を歩き回りながら POV コンテンツを見せてくれるでしょう。
Please don't let me
엄청 예쁘네요. 지금 이 핫셀블라드 카메라를 들고 이제 POV 콘텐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십오 밀리미터 고정화각이라서 그게 좀 안 좋긴 한데 이게 일억 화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전거랑 햇빛 감성이 너무 좋기 때문에 한번 담았고요. 제가 단렌즈를 좀 많이 싫어하거든요. 이사칠공 줌 렌즈를 많이 애정하는 편인데 후 보정으로 crop을 하면서 제가 원하는 구도를 만들어 나가면 될 것 같아서 지금 계속해서 핫셀블라드를 들고 교토의 거리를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You know this world be a little too much. But in time you will see you.
이번 영상의 느낌은 굉장히 좀 한적하고 여유롭고 이런 vibe를 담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핫셀블라드 자체가 막 갈겨서 찍는다기보다는 좀 신중하게 사진을 촬영하게 되는 것 같아서 그러한 신중하게 촬영하는 그 분위기를 영상에서도 좀 녹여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노출들을 다 수동으로 맞춘 다음에 이렇게 한 장 한 장씩 찍게 되는데 이게 좀 마치 필름 카메라 같기도 하고 아, 느낌이 굉장히 좋다. 저는 이렇게 햇빛에 비치는 나뭇잎들의 그림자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지금 이게 오십오 밀리미터라서 아, 느낌 너무 좋다. 아, 느낌 너무 좋다. 아, 그리고 지금 딱 선선하거든요. 지금 제가 반팔 하나만 입었는데, 아, 반팔을 한다. 셔츠 하나만 입었는데, 아, 진짜 너무 좋다. 저는 이런 골목 vibe를 진짜 좋아해요. <gasps> 저기 자전거 지나다녔는데 만약에 자전거 지나다닐 때 딱 한 컷 찍을 수 있으면 진짜 정말 베스트일 것 같은데 그 타이밍이 나오려나? 한번 제가 기다리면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타이밍이 나오면 베스트인데 여기에서 대기를 하고 누군가가 지나다니면은 찰칵 하면 되는데 사진은 여러분 기다림의 미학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우와! 잠깐만, 나 담았어. <gasps> 대박. 아, 나 담았어.
Would you look
아, 나 담았어. 아, 좋아. <laughs> 아, 몸이 왜 이렇게 이 골목 분위기가 좋은 거야. 원래 제가 스시집에 가려고 했거든요. 지금 아무것도 안 먹어서. 아씨, 근데 이 골목 분위기가 너무 좋아 버리네. 아, 그래서 골목 산책 좀만 더 하다가 그 다음에 밥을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아, 그냥 햇빛은 여러분 영감에 아주 큰 작용을 한다고 생각해요. 그냥 별거 아니거든요. 그냥 꽃가래 햇빛 비친 건데 이 이 감성이 진짜 너무 좋아요. 아, 미쳤다. 오늘 저 여기서 눕습니다. 오늘 여기가 저의 안식처야. 아, 진짜 돌아버렸다. 감성 왜 이렇게 좋아, 교토. 이 느낌 뭐야 여러분, 미쳤다. 저 오늘 여기서 죽습니다. 아니, 와, 동백인가? 되게 장미처럼 생겼다. 저는 그냥 일상 속에 이런 시선들이 좋고 이러한 일상을 이상으로 만드는 게 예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의 예술관은 이렇고 저의 이 사진 작품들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사는 세상은 아름답고 그 아름다운 세상에 살고 있는 당신의 삶 역시 아름답다고 계속해서 말을 하고 싶은 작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일상 속의 시선들을 계속해서 담고 그것들에 많이 끌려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저의 피오브이는 이런 일상 속의 아주 작은 일부의 순간들을 카메라로 담는 그런 것들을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平和な京都の日常は本当にいいですね。
저는 꽃을 정말 많이 사랑해요. 꽃에는 왠지 모르겠는데 사람을 기분 좋게 하고 그거 자체로 아름다운 어떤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꽃을 보면은 잘 못 지나쳐요. 피사체로 담으려고도 하고 있고, 아무튼 네, 꽃의 매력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와, 씨, 진짜 넘어지면 대참사날 뻔했다. 와.
I know you're feeling all alone these days. Sip from the bottle in a smoky haze. Pour me some Pinot, let's listen to the Beatles.
Arashiyama에 내렸는데 사실은 대나무숲 쪽에서 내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버스에서 보는데 아, 이게 풍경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내려서 대나무숲까지 걸어가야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서 촬영 좀 할게요. 너무 좋다. 딱 핫셀블라드랑 감성이 잘 맞아. 대나무숲 가는 길은 완전 관광지 쪽이라서 skip하도록 하고, 제 setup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고프로 텐의 chest를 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핫셀블라드, 그리고 영상은 알파 세븐 마크 포랑 이사칠공 지엠 투 물려서 촬영 중입니다.
So lost, but I'm feeling okay. The same images frame by frame.
Still trying to find my own way, yeah. Not today, yeah, yeah, yeah. So lost, but I'm feeling okay. The same.
種林と汽車の組み合わせはやっぱりいいですね。
Still trying to find my own way, yeah. Not today, yeah, yeah, yeah. So lost, but I'm feeling okay.
와, 엄청 예쁜데? 왜 이렇게 예쁘지? 와, 핫셀블라드 카모강 감성 뭐지? 왜 이렇게 예쁘지? 미쳤네? 미쳤네? 와, 진짜 미쳤네? 와, 끝장났다. 뭐야? 와, 여러분. 와, 씨, 심장 뛰어. 아, 저 왜 이렇게 예쁘지? 아, 핫셀블라드 카모강 감성 미쳤네. 와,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다. 와.
On the road, I've been away for far too long.
와, 카모강 감성 미쳤다. 와, 매일 저녁마다 카모강 와야겠다, 진짜. 와, 만약에, 어, 뭐야.
I'm a name, they're telling me to head your way.
私たちが住んでいる世界はなぜこんなに美しいのでしょうか。
Your eyes on the horizon. I was looking to belong when I'd already found my home.
좋습니다.
Won't be long, I'm there before the setting sun. For you to fall into
역시 교토 카모강은 클래식이다.
the place I call my home.
아, 진짜 너무 좋아.
I was looking to belong when I already found my home.
미쳤어. 아, 오케이. 어느 정도 이제 시간도 많이 흐른 것 같고 점차 깜깜해지니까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 너무 예쁘다. 진짜 여러분 교토 오시면은 카모강 꼭 와보세요. 진짜 너무 행복한 촬영이었다. 아, 최고였다. 개운해. <laughs> 교토 POV 영상은 잘 보셨나요? 그래서 제가 촬영했던 사진들 있잖아요. 그것들을 이제 포스터랑 엽서로 만들 계획인데 그거를 판매할 홈페이지가 드디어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에 촬영했던 사진들을 가지고 이미 포스터나 엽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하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이번에 촬영했던 사진들을 포스터나 엽서로 만들 생각인데 아마 이 영상이 릴리즈된 시점에는 홈페이지에서 만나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고정 댓글에다가 홈페이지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이번에 촬영했던 사진들을 뭐 엽서나 포스터로 간직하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정말 제 영상을 잘 봐주시고 제 사진을 잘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제 인생의 모토죠. Do what you like를 말하면서 이번 영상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멋있는 영상, 사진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 다음에 봐요.
I've said too much. Honey, I know that I've been wrong. You know.